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혈당과 관련된 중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최근 건강검진에서 공복혈당이 높다, 당뇨 전단계다라는 말을 들으신 분들 많으시죠? 혹은 이미 당뇨를 진단받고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약에 의존하지 않고 생활 속 습관만으로 혈당을 안정시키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혈당이란 혈액 속에 포함된 포도당의 농도를 말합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소화 과정을 통해 포도당이 혈액에 흡수되는데 이 수치가 지나치게 높아지면 여러 합병증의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당뇨병은 눈, 신장, 심장, 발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꾸준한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혈당을 낮추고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혈당을 낮추는데 효과적인 7가지 생활습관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식사량과 속도 조절하기. 혈당을 올리는 가장 큰 원인은 급하게 많이 먹는 습관입니다. 한 끼에 과식하지 말고 꼭꼭 씹어 천천히 드세요. 식사 시간은 최소 20분 이상이 좋습니다. 정제 탄수화물 줄이기. 흰쌀밥, 흰빵, 설탕 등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음식입니다. 대신 현미, 보리, 귀리 등 통곡물로 바꿔보세요. 섬유질이 많아 포만감도 오래가고 혈당 상승도 억제됩니다. 규칙적인 운동 실천하기. 식후 30분 이내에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만 해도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일주일에 35회, 30분 이상 걷기 운동을 실천해보세요. 스트레스 관리하기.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에서 혈당을 높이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깊은 호흡, 명상, 음악 듣기, 산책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만들어 보세요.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생활. 잠이 부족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져 혈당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하루 78시간 숙면을 취하고 취침과 기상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세요. 혈당에 좋은 음식 챙겨 먹기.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 불포화 지방이 많은 견과류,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등을 자주 드세요. 계피, 여주, 보리차 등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혈당 체크하기. 내 몸의 변화를 꾸준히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정용 혈당 측정기를 활용해 식전, 식후 혈당을 주기적으로 확인해 보세요. 오늘 소개한 7가지 습관은 아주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하나하나 실천하면 분명한 변화가 찾아옵니다. 당뇨는 평생 관리가 필요한 질환이지만 잘 관리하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주변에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과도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혈당 조절에 좋은 하루 식단 예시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